저희가 판매하는 로봇은 사람 손으로 따지면 이제 손목 관절까지만 구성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물건을 잡을 수 있는 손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일반적으로 gripper라는 제품군으로 부르고 있습니다. 로봇은 속도와 정밀도, 그 다음에 내구성을 제공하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다양한 공정의 다양한 물건들을 실제로 집어들거나 잡거나 움직이기 위해서는 그 물건을 잡을 수 있는 최적화된 gripper가 필요해서 그런 gripper들을 다양하게 확보하는 게 중요한 부분이 되겠고요. 이런 정도의 gripper는 대략적으로 무게가 한 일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 이하의 제품을, 조그만 제품을 취급하는 데 적절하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공압으로 구동을 하고 힘이 센 편이기 때문에 좀 더 무거운 원통형 금속 제품을 취급하는 데 적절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 보이시는 제품은 이제 원통형을 드는 거는 유사한데 이제 잡는 제품의 폭이 넓은 제품부터 이게 좁아지면은 굉장히 작은 제품도 들 수 있어서 gripper 하나 가지고 굉장히 넓은 범위의 제품을 취급할 수 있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집게뿐만 아니라 용접 토치를 붙인다던가 연마기를 붙여서 폴리싱이나 그라인딩을 한다든가 하는 식의 다양한 어떤 그런 로봇의 기능 확장에 도움이 되는 그런 제품들이라고. 이 빨판 형태의 제품은 제품 출하 단계에 포장되어 있는 박스 흡입해서 핸들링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집게나 공압을 사용하게 되면 대상물에 힘이 가해져서 대상물이 파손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나, 아니면 좀 얇고 유연한 제품을 핸들링 해야 되는 경우에 이런 집게를 사용하지 않고 도마뱀 발의 형상을 본떠서 갖다 대면 들러붙는 재질이 있습니다. 그런 재질의 gripper를 사용해서 힘을 쓰지 않고 물건을 들어올릴 수 있는 그런 gripper들도 최근에는 개발되고 있습니다. 주변 기기가 많이 확보되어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다양한 환경에서 준비가 되어 있다. 공정이 결국 다양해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 각각의 공정에 맞춰서 gripper들도 진화를 하고 있고요. 또 로봇도 그에 맞춰서 그런 gripper들과 연동을 해서 실제로 다양한 공정에 로봇이 판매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